우리의 삶은 놀랄 만큼 도덕적이다. 미덕과 악덕 사이에는 한순간의 휴전도 없다. 선이야말로 결코 실패하지 않는 유일한 투자다. 인간의 내면에는 동물이 한 마리 들어있어 고결한 본성이 잠들면 그것이 깨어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다. 그 동물은 비열하고 관능적이며 아마 완전히 몰아낼 수는 없을 것이다. 그것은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있을 때도 우리 몸을 차지하고 있는 기생충과 같다. 우리는 그 동물로부터 멀어질 수는 있지만 그 속성을 바꿀 수는 없다. 그래서 나는 그 동물이 독자적인 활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건강하다 해도 순수해질 수는 없는 게 아닐까 걱정이다. 힘든 노력에서 지혜와 순수함이 나온다. 나태에서는 무지와 육체적 욕망이 나온다. 공부하는 사람에게 육체적 욕망은 마음의 나태한 습성이다. 불결한 사람은 보편적으로 게으른 사람이고 난로가에나 앉아있는 사람이고 해가 떠도 누워있는 사람이고 피곤하지도 않은데 쉬는 사람이다. 불결함과 온갖 죄악을 피하고 싶으면 비록 그것이 마구간을 치우는 일이라 해도 열심히 해야 한다. 타고난 본성은 극복하기 힘들지만 그럼에도 반드시 극복해야 한다. 고결한 정신은 그 사람의 용모를 섬세하게 다듬어 놓지만 천박하거나 감각적인 욕망을 품으면 용모가 짐승처럼 변하기 시작한다.